Now I'm on the outside.
앞으로 계속 걸어가면 돼.
제가 초보라서 어복이 있거든요. <laughs> 원래 초보한테 어복이 있어서.
그러면 이 10,000원에 요거 박한 썬난 요거 박한 7만원 넘는 건데 박한 걸고 합니다. 내가 이기면 내가 들고 가고, 이긴 사람 들고 가고.
와, 필사적으로 이기려고 해.
자, 지금 7시 24분인데 여기 5분 빠르니까 11시까지 콜이죠?
콜!
콜. 자, 니도 콜. 근데 이래 나 뱅킬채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냥 밑밥 말듯이 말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여기 좀 놔뒀다가 한 번에 넣어도 돼. 날라가죠.
이래 크릴 안 들고 왔지? 어, 들고 왔네. 어, 크릴 다 들고 왔네요. 아, 내만 크릴 들고 온 줄 알았는데. 이거 뱅에네 그때 왜 내가 꽁치 크릴 갖고 왔더라, 얘가.
네.
그게 괜찮거든. 야, 이거 잘 물겠다.
뭐 자기 거 안 쓰고 왜 계속 <laughs> 나 이거 쓰는데요.
내 까지가 안 녹았어. <laughs> 땡땡해.
아, 정신까지 그만.
어, 그냥 하셔도 돼, 그냥 하셔도 돼. 물색이 좋아지네, 해가 올라오면서. 첫수 바로 잡아내야지. 저는 지금 원줄 1.75, 목줄은 지금 0.65 쓰고 있는데 밸런스가 좀 안 맞아요. 그 뭐 1.25나 1.55 정도 원줄에 그렇게 걸면은 또 채비가 또 밸런스가 또 좋은데, 저게 뱅킬 채비예요, 뱅킬 채비. 이래 캐스팅 한번 보여줘. 오, 왔다 왔다. 잡아주고. 오, 입질 왔어. 왔어 왔어. 전갱이가. 오오오. 어.
아, 애들 억세게 하건데. 뱅에 입질 들어온다. 뱅에 낚시는 많이 해보셨어요? 아예 많이?
그렇죠. 아니고 그냥 저는 원래 서울 살아가지고 이런 거나 전부 다 서해나 강릉
네. 인천 쪽으로 가서 다니시고.
정말
지금 이게 뱅에 낚시는 아무리 내만권 낮은 1m 50cm 수심이라도 고기 있는 자리는 항상 있거든요.
조간이라고 끝나가지고
그래서 그 수심층에 맞는 채비를 넣으시면 돼요. 지금 한 분은 전눈용 채비를 하고 계시고, 옆에는 뱅킬 채비 하고 있고, 한 사람은 반눈용 채비로 뱅에 낚고 있고, 저는 이제 목줄치 채비로 하고 있거든요. 왔어? 이게 목줄치 채비의 기본적인 세팅이에요. 수심이 깊지가 않아 가지고 목줄을 지금 한 3.5m, 4m 가까이 밖에 안 줬거든요. 수심이 이제 깊은 데 같으면 그 층이 워낙 다양하니까 목줄을 되게 길게 써야 되는데, 지금은 수심이 그렇게 깊지가 않은 곳이라 가지고 깊은 곳보다 지금 낮은 곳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뱅에 같은 것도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 같으면 밑밥을 조금 묽게 해줘요. 잘 뭉쳐지게. 그래 이렇게 한 번씩 던져도 그 자리에 정확하게 던질 수가 있거든요. 이제 막 흩날리고 물이 많이 안 들어가면 비중이 약해지다 보니까 이 날리려고 해도 힘을 좀 많이 넣어야 돼요.
백화점 이런 거 아니고 무한하게 좀 가까이가
오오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상어다. 이거 잘 없는 건데. 자, 두 번째 고기 망상 올랐습니다. 이거 입술 왜 이래? 들어와. 또 입질 들어와.
오늘은 경단 안 쓰고 선장님 경단 안 쓰고 있죠?
크릴 쓰고 있는데. 아직 지금 뱅에가 경남 바다 그 바닷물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야, 바닥 걸었다.
그래서 미국 걱정 하겠다고 하다 보니까 나오더라.
지금 요 작은 찌도 못 빨고 내려가요. 이게 상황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많이 바뀌어버려요. 지금 제가 밥질하는 게 보면 항상 요래요. 그죠? 예, 미끼하고 뭐 저 찌 근처로 100% 한 자리에 던질 수는 없는데 이렇게 하면서 잡어를 최대한 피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수심을 3m 가까이 줬으니까 미끼는 더 멀리 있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선을 그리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밑밥하고 같이 동조가 되거든요. 그 잡어는 지금 1.5m 상당에 이렇게 떠버리고요. 근데 활성도가 좋으면 저 상황 같아도 어차피 먹이가 먹어버려요. 근처에만 있으면. 근데 이제 그래 되면은 밑밥을 쳐가지고 발 앞에 쳐갖고 잡어를 발 앞에 묶어 놓고 여러 주걱 놓고 이제 한 주걱을 찌 미끼 쪽으로 탁 던져 놓는 거예요. 가면서 이제 잡어 분리법도 있고요. 이런 오만 잡기술들이 많은 게 뱅에 낚시가 제일 잡기술이 많아요. 그 이제 뱅에 낚시를 오래 하신 분하고 처음 하신 분하고 물론 활성도가 좋으면 많이는 잡는데 이 마리수 차이가 많이 납니다. 뱅에가 약해질 때 또 다시 채비를 바꿔주고 수심층을 바꿔주고 뭐 바늘 크기, 무게, 미끼 사이즈까지, 아니면 아예 미끼를 바꿔버리기까지 이 방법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내 미끼가 물속으로 이렇게 깔아앉는 그 속도 있죠. 그 속도도 되게 중요할 때가 있어요. 진짜 밑밥하고 똑같이 떨어져야지 받아 먹을 때가 있고, 아니면은 조금 빨리 떨어질 때 잘 받아 먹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이게 미끼가 지금 계속 살아서 돌아오는데 이 물에 들어간 미끼는 계속 딱딱해져요.
물도 지금 바닥도 수온도 찼기 때문에 그래 미끼를 계속 교체를 해주는 거예요. 좀 작은 크릴이 있으면 좋은데 지금 크릴도 대가리만 떼먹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크릴 보면은 몸을 반을 떼버려요.
아, 그렇게?
예. 그리고 살은 약간만 바늘에 고정을 시켜야 되니까 약간만 놔놓고 요 머리를 이제 달아놓는 거죠. 머리를 떼는 게 아니고. 자, 이래 되면은 잡어가 빨리 붙으니까 다시 밑밥질이 먼저 들어가요. 밑밥질이 먼저 들어가 놓고 이제 아까 같이 추를 조금 던져 가지고 항상 바늘이 먼저 떨어지죠. 조금 더 거리를 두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깔아앉았다 이러면은 다시 고후에 밑밥을 치기도 하고, 아예 지금 다른 쪽으로 던져버리잖아요. 그죠? 예민한 미끼를 쓰면은 그만큼 <clears throat> 이 잡어, 작은 잡어라도 빨리 입질을 가져가 버리니까 그걸 이제 피해 주는 거예요, 최대한.
선상 뱅이도 하세요?
예. 원래 오늘 선상 뱅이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 이제 날씨가 이러다 보니까 여기로 제가 부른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낚시하는 낚시였으면 괜찮은데 오늘은 돈을 안 받고 낚시하기로 얘기를 해놓고 사람들을 초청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돈 안 받는다고 무조건 캔슬 해보면 안 되니까. 잡어가 지금 표면 가까이 떠오르거든요. 저게 이제 아까 상황보다는 조금 다른 상황이에요. 물속이 계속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입질이 들어오면 저찌가 조금 더 잠길 거예요. 지금 물고 있거든요. 예, 갑자기 떴다 갑자기 톡 잠기죠. 아까하고는 지금 표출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지금 또 잠겼어요. 밑에 물고 있고 파도가 밀어버리니까 그대로 찌가 잠겨버리는 거예요. 입만 살짝 대고 있는 거죠. 자, 지금 또 잠겨요. 근데 지금 상황이 내려가는 상황은 아니네요. 지금 아까 뭔가 모르게 지금 뭉직하면서 찌가 조금 더 깔아앉아 있습니다. 계속 쪽쪽쪽쪽 빨고 있어, 빨고 있어. 지금 확실히 잠기는 거 표시나죠?
이건 어차피 지금 잡어 입질을 해가지고 빼버리는 게 나아요. 지금 미끼 보면 너덜너덜 하잖아요. 미끼를 봐도 표시가 나거든요. 이게 너덜너덜해졌잖아요. 네. 아니면 지금 상황에 뭐라도 잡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대가리만 뗍니다. 대가리만 떼서 꽂기도 하고, 아니면 이 껍질을 벗겨버려요. 작고 조금 단단하게. 네, 껍질 까졌죠? 네. 이제 잡어를 한 마리 잡아볼게요. 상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수심이 너무 깊기는 깊은데 잡어들 움직임이 조금 빨라졌거든요. 이게 고기 움직이는 것도 봐야 돼. 이제 밑밥하고 같이 들어가 버린다고, 미끼를. 왔다 왔다. 뭐야? 황어? 황어네, 황어.
방어?
황어, 황어. 오오오오오 오오. 잡았습니다. 잡는다 해가지고. 신기하죠?
그러니까 신기하네. 방어예요?
예?
방어?
황어. 황어. 예.
그러니까 아까 못 잡았던 것들이 잡아낸다 하면서 이렇게 잡아낼 수도 있어요. 예, 내 의도하고 이게 맞는 낚시인데, 그 물속 상황하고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구사하면서 하는 게 이게 되게 큰 재미를 줄 수가 있거든요.
단계까지 갈라는 사람 너무 많아요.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이 있으면 돼요. 자, 이제 다시 미끼를 똑같이 꽂고 이제 찌를 확실히 들고 가게끔 찌 수심을 조금 낮춰 버릴게요. 오오오, 씨, 망했다. 아이씨. 이 예민한 낚시할 적에는 바람이 제일 문제예요.
터지면 안 잡히는 건 아니야.
잡아낼 수는 있는데 힘들어요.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자, 지금 수심이 1m 정도로 확 줄여버렸거든요. 이제 내가 찌로 완전 표현하면서 이렇게 잡고 싶은 거예요, 이제. 자, 밑에 부상을 하죠. 고기 있는 층에다가 바로 올려버려. 밑에 뱅에돔 들어왔어요. 한 마리 있어요. 예. 아, 저게 물어줬으면 좋겠는데. 찌 잘 보고 계세요. 살짝 잠깁니다. 그때 챔질 해볼게요.
이제 잡어가 오기 시작했어요. 찌 잘 보고 있어요. 수심층이 지금 너무 낮아 놓으니까 잡어가 좀 더 밑으로 깔아앉아 버렸거든요. 입질을 안 하네. 조금 더 수심층을 맞춰줘야 돼요. 그때 그때 계속 요걸 채비를 변화를 계속 줘야 돼.
동그란 걸로 만들었어요.
아니요. 동그란 건 아까부터 고정이었고 요걸로 이제 움직여. 지금 줄이 너무 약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밀면 안 되는데 큰 고기가 그렇게 썩 기대감을 주질 않네요. 이제 밑밥도 다 썼네. 나는 요거 하고 이제 오신 분들 챙겨. 잡어가 안 들어오네. 자, 들어옵니다. 잡어 들어옵니다. 잡어 들어와요. 지금 미끼하고 같이 들어가 있어요. 챔질을 세게 쳐보면 이게 채비는 다 엉켜려 버려요. 그 라인을 정리를 사뿐 하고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살짝 잠겼죠? 왔죠? 봤어요 방금?
네, 맞아요. 이게 뭐예요?
여기 볼락이에요, 볼락.
아,
아, 청볼락, 청볼락. 이게 아까 뱅에가 아니고 얘였네요. 까만 게 보이길래 뱅에인 줄 알았더만.
되게 재밌어 보이죠? 제가 지금 말대로 이렇게 되니까.
이게 굉장히 컨트롤하기가 어렵게 나는 읽지도 못했는데 일단 아마 상황 선장님이
어. 그러니까 이게 오래 하다 보면은 노력하면은 그게 다 눈에 들어와요. 뭐 처음부터 우리가 차 몰고 술 먹고 담배 피고 그러진 않잖아요. <laughs> 하다 보면은 되는 거니까. 아, 좀 뱅이가 보였으면 좀 잡아내겠구만. 그래서 제가 제 잘났다고 많이 안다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낚시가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뱅이 한 마리 물어라. 오, 망상어가 좀 큰 게 왔는데 챔질을 살짝 해요. 지금부터 살짝 입을 대거든요. 지금 내려가면서 입을 댔어요. 근데 놔버렸어요. 다시 입질 들어올 거예요. 지금도 싹 머금고 있거든요. 찌가 아까보다 좀 많이 잠기잖아요. 이게 눈으로 보려면 힘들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흐름을 봐버려야 돼. 그 왜 타짜 보면 마음으로 친다고. 약간 그런 기분하고 똑같은 상황이라 보면 돼요. 이제 초보 단계하고 이제 저처럼 이제 낚시에 미쳐있는 <laughs> 사람하고 약간 그 차이를 두는 거예요. 자, 저는 이걸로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손님들 챙기러 가봐야 되겠습니다. 수제 목줄찌로 간파를 했습니다.
수제 목줄지?
자, 낚싯대는 1호대, 릴은 3000번 LB 릴, 그 이제 원줄은 1.75줄, 목줄은 0.6호줄. 조금 밸런스는 안 맞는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목줄은 0.6호줄로 바꿨습니다. 바늘은 뱅에 바늘 5호 바늘로 사용했고, 예, 빵가루도 처음에 써봤고 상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크릴을 가지고 작게 몸통만 가지고 쓰다가 이제 나중에 몸통을 반을 잘라내고 몸통 반 머리를 써서 낚시를 하고, 그 상황이 또 안 좋아가지고 머리만 가지고 내가 입질을 유도를 하면서 수심층을 맞춰가면서 밑밥질을 같이 동조를 시켜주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그랬군요. 그 상황이 안 좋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그러면서
초보들은?
밑에 이게 줄무늬 이렇게 날카롭게 돌아요. 이제 밑에를 잡어들이 움직이는 활동도를 보고 수심층을 보고 내 미끼가 여러 번 던졌을 적에 미끼가 살아 올라오는 상황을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조금 더 세부적인 거는 그 장성2호 배에 타보시면은 명확하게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 그렇군요. 그 수제 목줄찌는 어디서 구매 가능한가요?
구매 가능하는 거는 조금 있으면은 구매를 가능할 것 같은데 수제지다 보니까 구매하기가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그게 다른 사람들이 주문이 워낙 많이 들어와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찌 만드는 공법을 가르쳐 주고 지금 넘겨놓은 상태인데 주문이 너무 많아요. 이제 밴드에 가입하시고 배 자주 타시는 분들 한해서 내가
아, 한번 그 수제 목줄찌를 가지고 이벤트 한번 하시겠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야 돼. 목줄집 내가 사야 돼. 내가 오늘 다 드리려고 했는데 몇 개 없어가지고.
그렇군요. 마음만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까 한 분 오시고 두 분 오시고 한 분 오셨을 때 내가 박한을 78,000짜리를 걸었어. 물론 말도 안 되지. 내가 오늘 장 보는데 내가 오늘 7만 원 정도를 썼단 말이야. 금액이 작은 부분은 아닌데도 내가 내 때문에 약속을 잡고, 물론 지금 안 지킨 사람들이 대다수고, 약속 안 지키는 사람들이 많아서 좀 속상하긴 한데,
누구?
요게 되나? 방송이
제가 대신해 드릴게요. 누구?
다음부터
남자가 돼갖고 막 그냥 그러면 안 되지.
여기 까득 따라봐봐. 까득 따라봐봐.
약속을 지킵시다, 여러분.